예, 안녕하세요. 금태산 약초입니다. 오늘 산에 올라온 이유는 이 노각나무를 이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올랐습니다. 이 노각나무는 이 차나무과에 속하는 나무입니다. 우리나라 그 차나무과에 속하는 나무는 동백나무, 녹차, 우리가 마시는 일반 차나무, 그리고 이 노각나무입니다. 이 세 가지가 이 차나무과입니다. 그래서 새싹 새순이 돋아날 때 보면은 차잎과 흡사합니다. 이 차나무과 중에서도 이 최고 이 차가 제일 맛있는 것이 이게 노각나무입니다. 노각나무는 여러 가지 효능이 있지만 우리 인체의 그 혈액순환이 미치지 않는 곳에 혈액순환을 잘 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. 왜냐하면은 이 노각나무 자체가 보면 이 매년 수피를 벗습니다. 수피를 벗는다는 것은 이거 다시 그 태어난다는 뜻입니다. 재생 능력이 뛰어나다는 뜻이고, 이 노각나무 이 자체에는 여러 가지 유기산들이 많고, 뭐 캄프롤, 뭐 여러 가지 그 성분들이 많이 있습니다. 주 성분이 이제 우리 인체에 들어가면은 혈액순환을 잘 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그런 성분들입니다. 뭐 영어로 돼서 뭐 한 여섯, 일곱 가지 되더만은 다 기억을 못 하겠네요. 다음에 기억을 해서 다시 올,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고, 하여튼 이 우리나라 노각나무 이 자체는 이 혈액순환이 안 되는 곳을 잘 그렇게 혈액순환 시켜줍니다. 이 멍이 들면은 이 노각나무를 달여 마시면은 타박상이라든지 멍든 부분이 씻은 듯이 낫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인체 재생, 치유 능력이 뛰어난 그 우리나라 토종 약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이 노각나무는 우리나라 전역에 걸쳐서 이 자생하는 나무가 아니고 저희 경상도, 전라도, 영호남 지역 일대에 조금 서식하고 그 외에 뭐 중부 지방에는 서식하지 않습니다.
이게 봄철에 이제 나오면 이 노각나무 수액이 나옵니다. 나오면은 이것은 간경화 환자들, 그리고 간질환, 또 술을 많이 드시는 분들, 지방간이 있으신 분들, 그런 분들에게 유효하고 이 술을, 술 때문에 나는 병을 고치는 약입니다. 이 세상에 병이 있으면 약이 있듯이 술에, 술 때문에 난 병은 이 노각나무 자체로서 이 꽃이라고 이렇게 존재를 하는 겁니다. 이 노각나무 수액은 유기산들이 엄청 많아서 채취한 지 한 반나절만 지나도 발효가 진행되면서 신맛이 발생하는 그런 아주 예민한 수액입니다. 이 수액은 바로 채취하자마자 바로 냉동이 들어가야 이 유통이 가능한 수액입니다. 이런 이 산 꼭대기에서, 요 위에 산 꼭대기입니다. 이런 서북향 쪽에서 이렇게 노각나무가 있고, 이걸 지고 이렇게 또 막 수고스럽게 또 술로 인해서, 그리고 간염, 지방간, 간경화, 간암, 간경화 복수, 간암 복수, 복수가 차가지고 또 고생하시는 분들, 그리고 관절염, 당뇨병, 그 위장이 또 안 좋으신 분들도 이 노각나무 수액을 자시니까 또 낫더라고요. 하여튼 술 때문에.